아니 두환이 형 있으면 형이 앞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파야지. 응야.
뭐야?
응야 파라고. 파라고.
하면 2점인데 그죠? 넣으면 3점이잖아.
아이 좋다.
영재 형, 영재 형. 픽이 왔는데 그딴 공격이 뭐냐?
어유 나이스.
와.
와! 근육맨 잡으려면 저렇게 해야지.
나오래.
왜 자꾸 따라오라는 거야? 어 그래 그래. 개입 좋은데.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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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그렇지. 그렇지. 파야지. 그렇지. 다음은 그렇지. 쏴야지 이거. 뭐야 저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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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세게 맞았다.
에이 두환이 형 형께 너무 커서 그래.
윤철이가 그래서 턱이 아픈 거야?
아이.
아 윤철 너 아픈 척 조금만 해. 시간 다 뺏어먹어.
근데 윤철아 너 왜 맞아도 얼굴만 맞냐?
<laughs> 다른 데는 티가 안 나.
<laughs> 저봐 영재 형 저봐. 에휴 병신.
아이고.
내가 매치 놓치지 말라 그랬지. 영재 형 이거 뭐해 수비. 저 사람이 떨어지면 형도 같이 떨어지면서 봐야 될 거 아니야.
아유, 굳었을 나이스.
세컨 만들어봐. 빨리 만들어, 빨리 만들어봐. 중간. 뭐야 이거.
에이, 아깝다. 짧았어. 너무 오른쪽이었다.
아니 근데 재준이 형 정민이 형한테 줄려 하기보다는 너무 상욱이 형한테 갔는데?
너무 안으로.
가가 해봐, 가가 가가 해봐.
패턴 불러! 패턴 불러!
그렇지, 잘했다. 그래 그래 그래, 잘했어.
아이 나이스. 현빈아 왜 쟤한테 점프 안 뛰냐고.
주한이 형 미리 얘기하라니까. 저 영정 어디가 있냐?
아, 이거 아깝다. 아유.
<clears throat> 아니 그니까 왜 쓸데없이 그냥 몸을 부딪히는 거야? 그냥 쏘면 되는데.
그것이 농구니까.
오! 어, 스텝 좋았는데. <laughs>
들어와 들어와 괜찮아.
규진이 형 나가지 마. 골 밑에 있어. 그냥 골 밑에 있으라고.
오, 잡았다, 잡았어. 오, 와, 와.
야 유철아, 솔직히 그 정도는 아니다. 씨.
아, 저 새끼 왜 이렇게 아픈 척 하는 거야?
야, 너 이 새끼 왜 이렇게 오버액션 하냐?
뒤로 한 바퀴는 굴른 거 아니야?
야, 솔직히 그 정도 아니야.
아, 저 새끼 왜 이렇게 자꾸 소리만 존나 질러.
낙법 친 거야, 낙법.
야, 근데 둘 다 배가 통통하니까 잘 튀나 보다.
소리를 왜 이렇게 지르는 거야?
나이스! 아, 슛 좋아, 슛 좋아.
두한 하나 해봐. 두한 하나. 두한 하나 해봐.
두한 하나 하래요. 두한 하나.
두한 하나 해봐. 두한 하나.
어이. 다시 다시.
파야지, 파야지, 파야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시진이 형, 시진이 형, 미리 올라오면 안 돼.
아, 재준이 형 좋아.
미리 올라오면 안 된다고.
찰방이 좋아.
극단적으로 자르.
아유.
봐봐, 이거 45도 로우에서 올라가라니까. 로우에서 올라가라니까 왜 자꾸 가운데로 주는 거야? 움직여, 움직여, 움직이라고.
어우, 수비 나이스.
형, 상욱이 형 그냥 옆구리 찔러. <laughs> 이게 뭐야?
아, 나이스!
아, 그걸 왜? 와, 영재 형 농구 진짜 존나 힘들게 한다. <laughs> 수비자가 일로 오고 있는데 왜 일로 가냐? 이렇게 가야지. 뭘 씨야 맞는데 일로 가야지. 그렇지.
앞에서, 앞에서.
뭐야 저 형. 재현이 형 뭐해?
좋아, 좋아. 재준이 형 마무리해도 돼, 마무리.
재현이 형.
<coughs>
워킹 워킹.
이거 재준이 형 여기 커트에서 10점 나온다?
재현이 형 진짜 미안해라고 했다. <laughs>
여기 미안한 소리 할 줄 아네.
근데 형한테는 안 하잖아. <laughs>
아유, 아깝다.
아유, 좋다.
형 근데 왼손 레이업 밸런스 왜 그래?
잘 넣은 거 아니야? 잘 넣었잖아.
<laughs> 약간 이상해. 아니 이렇게 쏜다니까. <laughs>
그러니까 잘 넣었잖아, 씨발.
영정 봐라, 영정 봐라, 저거 영정 봐라.
동생들 맞았다. 동생들. 동생들 맞았다.
아유, 빠졌다. 저거 뭐야?
아니 그게 아니라.
아예 저거 안 들어갔네.